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일링 클래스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착 한번 보실게요. 바캉스는 일단 기본 필요한 게 롱 원피스죠. 롱 원피스에 챙 넓은 모자, 가장 기본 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저희가 같이 콜라보했던 미디어 아티스트 카제박 작가님의 작품이고 조금 더 슬림하게 여러분들의 팔 라인을 아름답게 돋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. 많은 셔링과 주름 디테일이 들어있어서 조금 더 A라인이 경쾌하게 dressy하게 보여지는 옷이고요. 여름철 바캉스에서 해변 위에서 어떻게 이 원피스 한번 입고 걷고 싶지 않으세요, 여러분? 그쵸? <laughs> 네. 또 아티스트의 작품을 저희가 입을 수 있는 이런 재밌는 아이디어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요 두 번째 착은 아까는 조금 더 작품에 가까웠다면 이 프린트를 어떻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시원하게 입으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름에 그냥 쪼리 하나 아니면 샌들 하나랑 같이 레이어링 하셔서 신으시면 너무 예쁠 여름 서머 룩이 되겠습니다. 너무 아름답죠? 세 번째 착을 여러분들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여름 하면 가장 떠오르는 소재가 뭘까요? 맞추시는 분 선물. 린넨 누구십니까? 린넨. 린넨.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. 요거 저희 너무 유명한 실버 주얼리 레나 주얼리예요, 여러분. 요거 하나 드리겠습니다. 저희 이 아이는 린넨 100%로 만든 카제박 작가님과 콜라보레이션으로 만든 옷입니다. 지금까지 보셨던 옷이 저희가 이제 미디어 아티스트 카제박 작가님과 했던 콜라보 라인이고요. 다음 착은 가장 기본이라고 하실 수 있는 셔츠형 원피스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
사실 무슨 서울대 교수가 화장품을 만들어 팔어 그런 생각 속으로 다 하고 계시죠. 네. 사실 저도 옛날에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31년 6개월을 왜 나이가 들면 노화되는지 그 노화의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연구를 많이 했는데 진짜 좋은 연구 결과들이 많은데 그게.
자, 24년. 자, 하나, 둘, 셋 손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저기 끝에 먼저 드셨습니다.
땡! 땡! 자, 패션은 SS 아니면 또 뭐가 있죠? 네. 정답입니다. 손 드리도록 할게요. 와, 트리플루트 옷을 또 이렇게. 와. 자, 그리고 다음 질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트리플루트, 여러분 트리플 root의 이름 하면 번역하면 무슨 뜻이죠? 트리플루트. 세 가지의, 네, 세 가지의 뿌리죠. 그러면 그 세 가지의 뿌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지 세 가지를 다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요? 세 가지. 없죠? 세 가지 없죠? 자, 맞추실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 도전해 보시겠어요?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만 맞추셔도 드리겠습니다. 하나만? 자, 그러면 일단 하나 말씀드릴게요. 아까 제가 쭉 말씀드렸다시피 트리플 root의 가장 큰 장점, 핏이 좋다. 옷이 입으면 그냥 핏이 좋다 말씀을 드렸었고요. 그리고 뭐 디자인. 자, 저희 레나주얼리 한번 드리도록 하겠고요.